안녕하세요, 디자인베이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웹디자인을 하기 위해 알아두면 좋은 기본적인 용어를 배워볼게요. 대략적인 지식은 있어야 뒤에서 웹디자인을 같이 배워볼 때 여러분과 저와의 소통이 원활하겠죠? 첫 번째는 유엑스입니다. User Experience의 약자입니다. 사용자 경험이라고도 하죠. 웹이나 앱, 제품의 서비스를 이용하면서 직간접적으로 얻게 되는 사용자 경험을 말합니다. 사진에 보이는 것처럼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시죠? 디자이너의 의도와 다르게 사용자는 본인의 편의성에 맞게 본인이 좀 더 편한 방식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그런 걸 잘 캐치하고 그거를 유아이에 적용시켜 넣는 행위, 그런 부분을 최대한 고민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유아이, 유아이는 사용자 인터페이스 혹은 사용자 공간이라고 합니다. 웹 혹은 앱에서 로그인을 하고 게시물을 올리고 공유하고 저장하고 찍고 이럴 때 상황에 맞는 화면 디자인들이 있죠. 그 화면 디자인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반응형 웹, 뭐 이거는 되게 많이 들어보셨죠? 예전에 웹은 고정형 웹이었어요. 그냥 뭐 천 픽셀이면 넓어지지도 좁아지지도 않았죠. 근데 요즘은 수많은 디바이스 종류와 해상도가 나오고 있죠. 그에 따라 반응해서 최적화된, 뭐 잘리거나 너무 작아서 안 보이는 일이 없도록 디바이스의 해상도에 맞게 잘 보여주도록 고안된 기술입니다. 자세한 부분은 뒤에서 한번 배워볼게요. 다음은 Web Style Guide입니다. 더블유에스지라고도 하죠. 비엑스, 그러니까 브랜드 경험을 바탕으로 더 큰 개념으로 접근하는 것이 맞지만 Web Style Guide를 설명하자면 하나의 사이트 내에 다양한 페이지에 일관성을 부여하기 위한 운영 및 관리 지침입니다. 신속하고 효율적인 제작이 가능하죠. 매번 새롭게 디자인과 퍼블리싱을 하면서 발생되는 손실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어포던스. 심리학에서 출발한 개념으로 유아이 디자인에도 적용되어서 행동을 유도한다는 뜻으로 행동 유도성이라고도 불립니다. 디자이너 의도대로 사용자 행동을 자연스럽게 유도하는 것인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누구나 이해하고 익숙한 것이 좋겠죠. 누가 봐도 왼쪽의 것이 더 버튼 같죠. 이런 부분들을 말합니다. 그 다음 레이아웃인데요. 레이아웃은 구성과 화면 배치를 말합니다. 뭐 삼 단으로 할지 육 단으로 할지 사 단으로 할지 이런 레이아웃을 말합니다. 그리고 레이아웃과 연관성이 있는 그리드인데요. 그리드는 컨텐츠의 종류와 기능이 많은 페이지일수록 효율적인 레이아웃을 필요로 하는데 그리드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리드를 어떻게 하면 좋은지에 대한 자세한 부분은 레이아웃 강좌에서 한 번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그리고 지엠비, Global Navigation Bar라 그래서 내비게이션 바 들어봤죠? 웹사이트에 방문한 유저가 다른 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도록 링크를 모아놓은 곳을 말합니다. 그리고 엘엔비도 있죠. Local Navigation Bar라고 지엠비와는 다릅니다. 서브 메뉴를 말하는데요. 보통 two depth 메뉴 이하를 말합니다. 상위 개념인 거에서 워치를 들어왔을 때 워치 안에도 애플 워치 시리즈 사가 있고 애플워치 나이키 플러스가 있고 에르메스가 있고 시리즈 쓰리가 있고 이런 식인 거죠. 하위 메뉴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sidebar인데요. 페이지 내의 컨텐츠 영역을 제외하고 좌측 혹은 우측에 배치된 영역을 말합니다. aside라고도 하는데요. 해당 페이지에서 쉽게 다른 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입니다. 블로그에서 볼 수 있는 구조이지만 반응형에 취약해서 방대한 페이지를 다루는 사이트가 아니면 찾아보기가 좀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페이스북, 트위터, 네이버, 유튜브에서 자주 볼 수 있는 부분이죠. header와 footer인데요. 상단에 있는 영역을 header라고 하고요. 브랜드 로고부터 내비게이션 바를 주로 놓죠. 그리고 하단에 회사 정보, 저작권 표시, 소셜 정보 등을 배치하는 공간을 footer라고 합니다. 이런 건 굉장히 익숙하죠. 그리고 씨티에이, call to action이라고 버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장바구니 하기, 결제하기, 뭐 회원가입하기 이런 강조하고 싶은 부분의 버튼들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input 창과 placeholder인데요. 주로 뭔가를 입력할 때 필요한 창을 말합니다. 이런 거예요. 그리고 뭘 입력하면 좋은지 힌트를 주는 내용을 placeholder라고 합니다. 추가로 알면 좋은 내용이 라벨이에요. 어, input 창을 소개를 해주는 거죠. 이게 현재 이메일이다, username이다, 패스워드다 이런 부분들을 말합니다. 사용자가 라벨을 클릭해도 해당 input에 포커스가 되도록 해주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favicon, 상단 브라우저 탭 타이틀 옆에 위치한 십육 바이 십육 사이즈의 아이콘을 말합니다. 여러 개의 브라우저 탭이 열려 있어도 손쉽게 해당 브랜드 사이트인 것을 알리려면 중요하겠죠. 어떻게 만들어지고 코드로 올리는지는 음, 나중에 기회 되면 알려드릴게요. 그냥 저게 favicon이구나 라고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웹 서버와 웹 호스팅인데요. 여러분이 브라우저 검색창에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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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디자인베이스 점 씨오 점 케이알을 딱 치면 서버에서 해당 도메인에 맞는 경로에서 코드와 이미지 및 정보를 다운받아서 여러분 모니터에 이렇게 뿌려주는 거예요. 그러려면 어딘가에 코드와 이미지, 그리고 디비 등의 내용을 저장할 공간이 필요하겠죠? 그걸 서버라고 합니다. 웹 호스팅은 그러한 웹 서버를 이용할 수 있도록 만든 서비스입니다. 카페이십사나 닷홈, 뭐 가비아 이런 서비스들이죠. 그 도메인 많이 들어보셨죠? 아까 말씀드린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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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뭐뭐 점 컴, 뭐뭐 점 넷 이런 도메인이라 그러는데요. 많이 들어보셨죠? 그냥 인터넷상에서 주소예요. 뭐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정자동 뭐뭐뭐 이런 것처럼 웹 내에서 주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웹 publishing. 웹 publishing은 그냥 코드로 앞단에 마크업 작업을 하는 걸 말합니다. 그러니까 웹 디자인을 하면 피에스디 파일이나 뭐 스케치 파일 혹은 엑스디 파일로 결과물이 있죠. 하지만 실사용자들은 웹사이트로 확인을 합니다. 그러려면 웹 publisher나 frontend 개발자가 디자인에 맞게 코드 똑같이 구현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사용되는 언어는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자바스크립트입니다. 이 언어들의 역할을 짧게 말씀드리자면 에이치티엠엘은 구조를 잡을 때 사용합니다. 뭐 집 지을 때 뼈대를 만드는 역할이고요. 씨에스에스는 인테리어로 생각하시면 돼요. 멋스럽게 꾸미는 거죠. 에이치티엠엘과 씨에스에스는 절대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그리고 자바스크립트는 뭐 전기와 가스와 같습니다.
살아있는 것처럼 활기를 불어넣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어, 자세한 부분은 어, 웹디자인을 위한 코딩 강좌에서 배우실 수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좀 더 깊게 공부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가끔 아는 척하려고 자바스크립트와 자바를 혼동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전혀 다른 언어이고요. 어떠한 연관도 없습니다. 이름이 겹치는 게 신기할 정도로 그런 거예요. 모르면 아는 게 중요하겠죠. 그리고 크로스 브라우징. 지금 현재 현존하는 수많은 브라우저가 있죠. 익스플로러, 크롬, 사파리, 파이어폭스 이런 것들이 있죠. 그리고 해당 브라우저에도 버전이 존재합니다. 특히 지옥의 익스플로러, 익스플로러 팔 버전, 구 버전 등 예전 브라우저를 사용하시는 할머니 할아버지 컴퓨터에도 사이트가 나름 잘 나와야 됩니다. 크로스 브라우징의 핵심은 어느 환경에서도 정보에 소외되지 않도록 하는 거예요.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모든 브라우저에 똑같이 디자인이 나오는 게 절대 아니에요. 웹디자이너가 아무리 멋스럽게 만들고 인터랙션을 짱짱한 프로토타입까지 만들었어도 하위 브라우저에서는 구현이 불가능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모두를 충족시킬 수는 없습니다. 이런 건 어느 정도 알고 있어야겠죠. 그리고 에스이오입니다. 에스이오란 검색엔진 최적화인데요. 해당 글의 순위가 상위에 노출되도록 하는 겁니다. 구글이나 네이버에 검색했을 때 해당 사이트가 상위에 노출되어야 사업에 유리하겠죠. 아무리 좋은 제품을 만들어 팔고 싶어도 사이트 홍보가 안 되면, 그러니까 검색해도 노출이 안 되면 유저들이 잘 모르겠죠. 디자이너가 직접 에스이오 작업을 할 경우는 거의 드물지만 쇼핑몰 상세 페이지를 작업한다고 했을 때 텍스트가 포함된 통이미지로 작업을 한다면 에스이오에 불리하다는 걸 알고 계시면 됩니다. 뭐 구글이나 네이버에서 봇이 돌아다니면서 정보를 수집해야 되는데 텍스트 정보가 아니기 때문에 안 좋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에이, 구글 애널리틱스의 줄임말로 실무에서 종종 들을 거예요. 앞으로 마케팅 혹은 사이트 운영에 대한 실마리를 얻기 위한 객관적인 정보를 받아볼 수 있는 대시보드 서비스라고 보시는 게 좋겠네요. 그러니까 몇 명이 들어왔는지, 이탈률이 어떤지, 남녀 중에 누가 더 많이 들어오는지, 뭐 피씨와 모바일 중에 어떤 걸로 더 들어오는지, 어느 페이지가 가장 인기 있는지 이런 정보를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아주 유용하겠죠? 가볍게라도 공부하시면 나중에 도움이 될 거예요. 이렇게 웹디자인에 대한 용어를 알아봤습니다. 다음 강좌에서는 부트스트랩을 통해서 웹 유아이의 기본적인 component와 element에 대해서 좀 더, 좀 더 자세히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럼 다음 강좌에서 뵙겠습니다.
Silent nights recalling you, a souvenir of what it could be. Pieces of my mind are yours. I forgot the parts I'm missing. I pretend that we are okay.